피의 게임 사화 오화 진짜 빨리 봤습니다. 제가 앞서 삼 화를 정말 긴 시간 동안 봤던 거에 비해서 사화 오화는 그냥 쭉 봤습니다. 왜냐면 딱히 사화 오화에서는 플레이를 멈춰놓고 같이 풀어야 될 미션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한편의 액션 스릴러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냥 쭉 다 봤습니다. 피의 게임의 시그니처죠. 습격의 날 시즌 원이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스케일이 커졌고 시즌 투랑도 비교해봐도 다른 차원에서의 습격의 날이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시즌 투에서는 대립구도가 딱 양강구도였죠. 일 대일이었어요. 안에 있는 사람과 밖에 있는 사람들 간의 대결이었고 이제 이 파전을 했던 거에 비해서 피의 게임 시즌 쓰리는 쓰리라는 그 숫자에 걸맞게 삼 파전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세팅을 삼 파전으로 해놔가지고 다소 이야기가 복잡하게 진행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스파이가 껴있고 납치라는 개념까지 추가가 되니까 사실 이 삼 파전 안에서도 팀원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네 편이 내 편이었다가 얘 편이 제 편이 되고 제 편이 또다시 얘 편이 돼서 탈락 후보자가 막 나오고, 탈락 후보자들끼리도 그냥 탈락하는 게 아니었어요. 삼 파전에 중립지역이 또 있는 거야. 거기에 이제 감옥이라는 개념이 생겼죠. 다소 관계도의 구조가 좀 복잡해졌어요. 이야기의 집중도가 하나의 흐름으로 딱 응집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일례로 낙원과 자네의 대결에 집중하는 이야기가 쭉 흘러가다가 이제 중간에 이 저택에 대한 인물들의 이야기도 곁들여져야 되니까 이게 동시에 삼 파전이 진행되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면서 팀원들은 수시로 데스매치를 통해서 바뀌고 들어왔다 나왔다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좀 따라가는 게 버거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사람에 따라서.
수리공.
여튼 이렇게 뭐 숨가쁘게 진행되어 온 이야기의 흐름이 오 화까지 마무리가 된 시점에서 저의 예상과는 좀 다르게 진행됐던 부분들도 있고 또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인물들의 또 반전적인 활약들이 보이면서 그러니까 이야기는 좀 복잡해졌는데 이 복잡해진 만큼의 비주얼적인 스케일도 그렇고 다양한 인물들의 시시각각 변하는 그 캐릭터성, 뭐 지루할 틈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인물에 집중하기보다는 매 순간순간마다의 포커싱이 계속 옮겨가고 있어서 이 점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인물들에 대한 다양한 면모들을 좀 더 입체감 있게 담고 있는 부분이 미드에 나오는 다양한 인물들을 즐기는 것처럼 그런 재미가 또 있네요. 특히 이번 사 화와 오 화를 통해서 눈에 띄게 부각되는 인물들이 있었죠. 단연 이 부분에서는 충주맨이 다시 한번 캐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머리 쓰는 미션에서는 트롤짓을 할 것 같은데, 아, 이런 뭐라고 하지? 그 어떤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의 대담함이 있어요. 호렬단신 그 정문으로 침투해가지고 열쇠 빼오는 장면은 어, 한편의 그 유주얼 서스펙트를 보는 것 같았습니다. 한마디로. 그 부분을 제외한다면은 저택의 인물들이 어, 이번 사 화, 오 화에 활약하는 부분들은 없었죠.
그러니까 이 삼 파전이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런 분량의 밸런스는 조금 어, 무너진 게 어쩔 수는 없지만 여튼 그런 측면에서 저택의 인물들에서는 충주맨이 유일하게 부각되었다라는 것과 주 매치업은 낙원 대 잔해의 대결이었죠. 마치 이 부분은 수비하는 낙원의 입장에서는 워킹데드를 보는 것 같았어요. 곧 쳐들어올 좀비떼들에 대비해서 그 방어 진지를 구축하는 모습. 반면 습격의 날에서 그 침투를 해야 되는 이 잔해 쪽의 입장에서 보면은 마치 이거는 미션 임파서블을 방불케 하는 재미를 줬어요. 그래서 만발의 준비를 하고 장비를 해서 불가능할 것 같은 침투 미션을 받아서 그거를 멋지게 성공해내는 또 그런 류의 영화를 한편 보는 듯한 재미를 줬고, 결국은 뭐 이 습격의 날이 벌어졌고 상황들이 연출이 됐는데 막상 이 상황들이 연출이 돼 보니 생각보다는 좀 싱겁게 결과가 났죠. 너무 손쉽게 잔해의 멤버들이 낙원에 있는 상징물을 제거를 했죠. 거기서도 동민이 형이 스스로 얘기한 것처럼 이박 삼일을 준비했는데 결과는 이십삼 초 만에 허무하게 끝난 것 같다라고 표현한 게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시즌이에 비하면 그 명장면들을 만들지 못했어요. 뭔가 예고편에서 낚시처럼 뭐 부시고 깨고 하면서 기대감을 많이 올렸지만 개봉박도 하고 알맹이를 보니 그럴듯한 거는 없었다. 왜 시즌이에만 비교해보면 덱스랑 하승진이랑 이렇게 진짜 맞짱 뜨는 어떤 모습이 있었는데 실질적으로도 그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잖아요. 진짜 찐텐 그게 담겨 있어가지고 하이라이트를 좀 만들어줬던 그런 것과는 대비해서 이 습격의 날에서 딱히 그려진 재밌는 그림은 없었다. 그래서 오히려 다소 힘 빠진 습격의 날의 결과를 채워주는 게 저는 바로 이 유리사의 존재였던 것 같아요.
수리공.
그 마지막 순간에 에필로그 띄워주는 장면 있잖아요. 그게 사실은 가장 큰 임팩트를 줬었어요. 유리사는 낙원의 멤버였는데 그 솔플 마인드를 철저하게 갖고 있는 캐릭터죠. 시즌 투 때도 그랬고 그 순간순간 팀플을 맺기는 하지만 일례로 다른 멤버들이 팀플을 맺는 것과는 좀 다른 형식의 정서를 갖고 있잖아요. 끈끈한 유대를 바탕으로 팀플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이득에 맞는 거를 취할 수 있는 그런 팀의 형태로 잠시 머무르는 그런 스탠스를 시종일관 취하니까 사실은 어디 속해 있어도 유리사는 겉돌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너무나 소름 끼치게 그거를 본인이 제일 잘 알고 있어. 이게 또 유리사의 엄청난 매력이자 강점이거든요. 자기도 그거에 대한 리스크나 어떤 상황들을 충분히 역으로 활용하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는 거예요. 마지막에 낙원에서 탈락 멤버 정해야 되는데 스스로 자기 이름 찍잖아요. 어쨌든 낙원에서 탈락 후보자를 지목해야 되는 상황이 오면 자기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어가지고 굳이 그래서 열심히 안 하잖아요. 앞으로 벌어질 확률 높은 결과를 빗대어서 지금 내가 어떻게 움직이면 되는지를 어느 정도는 계산하고 움직이는 그런 좀 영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홍진호 만나가지고 뭐 제단에 뭐가 있었다, 감옥에 뭐가 있었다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어, 뭐지 이거? 이상한 트롤짓을 하는 건가? 혹은 뭐 말도 안 되는 이상한 전략으로 사람들을 혼선시키려고 그렇게 뿌려놓는 건가? 근데 홍진호한테 또 감옥 얘기를 했을 때도 어, 그런 류의 이야기인 것처럼 느껴지게 연출을 했는데 그 에필로그 장면을 통해 가지고 어, 그게 진짜였다라는 것이 너무 큰 반전이었잖아요. 프로그램의 연출자도 나중에 이런 편집점을 잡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막상 습격의 날의 결과가 너무 싱겁게 끝나니까 이 유리사라는 캐릭터를 통해 가지고 어떤 앞뒤의 그런 반전적인 요소로 그나마 조금 잃었던 재미의 극을 만들어준 게 아닌가. 다 헷갈리게 만들잖아. 거기 있는 참여자들도 헷갈리지만 이걸 보고 있는 시청자들도 아, 유리사 쟤는 미쳤나? 쟤 귀신 같은 거 보나? 약간 그런 미스테리함이 있잖아, 캐릭터 자체에. 그래서 저조차도 유리사의 그런 행동들을 보면서 어, 이게 뭐지? 계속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앞거는 그거였죠. 그 비밀의 장소를 찾는 것까지는 오케이, 그럴 수 있다고 쳐. 와, 근데 그 머리핀을 해가지고 그 열쇠를 따는 장면은 흡사 진짜 어떤 미드의 주인공이나 할 법한 그런 능력치를 보여주는 장면이었고, 진짜 김영광을 만나서 대화를 나눴고 그 대화의 내용은 그 홍진호한테 얘기했던 그대로였던 거예요. 여기서 이제 소름이 쫙 돋는 거지. 홍진호한테 진짜를 얘기해 준 거잖아요. 근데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laughs> 유리사를 뭔가 허언증 있는 사람으로 그렇게 몰아가는. 그리고 심지어 그 김영광과 나누는 그 과정에서 심지어 착해 애가. 그 전혀 뭔가 무서워하고 낯설어하고 이렇게 경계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자기가 유경험자니까 시즌 투 때도 유리사가 감옥에 있었거든요. 그 순간에 김영광에게 그 베푸는 호의는 진심이었던 거거든요. 물이나 뭐 어떤 거 갖다 줄까요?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착해. 또 게임 자체에서 보이는 이기적인 모습들, 자기만 생각하는 사차원적인 어떤 독특한 그런 류의 캐릭터, 본연의 심성이 착하다라는 <laughs> 부분들이 어, 많이 묻히는 것 같은데, 감옥을 발견하고 그 감옥에서 김영광과의 좋아하는 그 에필로그 장면을 통해서 시즌 투부터 시작됐던 모든 유리사의 스토리가 하나의 정점을 딱 찍으면서 완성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한 번에 다 풀려버리는 그런 시퀀스였다. 이 극 전체에서 가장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는 부분의 이야기를 담고 있었던 화였지만 결국 남은 건 동민이 형도 홍진호도 그 어떤 캐릭터도 아닌 유리사가 주인공이었던 느낌이 드는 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상당히 유리사한테 불리해요. 그 어떤 팀에서도 유대를 갖지 못하는 이런 캐릭터들이 끝까지 살아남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떻게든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남아서 저는 어, 우승까지는 모르겠지만 세미파이널 정도까지는 살아남았으면 하는 그런 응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화인데 도대체 몇 번을 죽어야 죽는 거야? 이거는 뭐 이제 데스매치 가서 죽어도 죽지를 않아. 또 어딜 가. 몇 번을 죽여야 죽는 거야 이거.